가해자가 형사재판을 받은 경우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권의 소멸시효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저는 3년 전 갑이 운전하는 자동차에 치여 6개월의 치료를 요하는 상해를 입었습니다. 그런데 갑은 책임보험만 가입되어 있고 종합보험에 가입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더구나 사고 후 도주하여 형사상 기소중지가 되었습니다. 저는 책임보험금만 받고 그 외 손해는 배상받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 사고와 관련하여 갑이 징역형을 받았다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지금이라도 손해배상 청구를 해야 하는데 가능할까요? 불법행위 손해배상 청구는 3년 이내에 해야 한다는데 형사처벌 받은 경우도 동일한가요? 하는 내용입니다. 한번 살펴보시면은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는 피해자나 그 법정 대리인이 손해 및 가해자를 안 날로부터 3년, 불법행위를 한 날로부터 10년 이내에 이를 행사하지 않으면 시효로 소멸하게 됩니다. 그런데 형사처벌이 민사채권의 소멸시효에 영향을 미치는지에 관한 판례 입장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98-181124 판결입니다. 형사소송은 피고인에 대한 국가형벌권의 행사를 그 목적으로 하는 것이므로 피해자가 형사소송에서 소촉법에서 정한 배상명령을 신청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단지 피해자가 가해자를 상대로 고소하거나 그 고소에 기하여 형사재판이 개시하였다고 하더라도 이를 소멸시효의 중단 사유인 재판상 청구로 볼 수는 없다. 소멸시효 중단 사유로서의 승인은 시효이익을 받을 당사자인 채무자가 소멸시효 완성으로 권리를 상실하게 될 자 또는 그 대리인에 대하여 그 권리가 존재함을 인식하고 있다는 것을 표시함으로써 성립하는 것인 바, 검사 작성의 피의자 신문 조서는 검사가 피의자를 신문하여 그 진술을 기재한 조서로서 그 작성 형식은 원칙적으로 검사의 신문에 대하여 피의자가 응답하는 형태를 취하여 피의자의 진술은 어디까지나 검사를 상대로 이루어지는 것이어서 그 진술 기재 가운데 채무 일부를 승인하는 의사표시가 기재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그 진술 기재 부분만으로는 곧바로 소멸시효 중단 사유로서 승인의 의사표시가 있은 것으로는 볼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 판례 입장입니다.
2010다 7577 판결을 보시면은 또 민법 766조 제1항에서 규정하는 불법행위의 단기 소멸 시효의 기산점이 관련 형사사건의 소추 여부 및 그 결과에 영향을 받는지 여부, 원칙적으로 영향을 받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불법행위의 가해자에 대한 형사사건에서 제1심에서 무죄 판결이 선고되었다가 항소심에서 유죄 판결이 선고된 사안에서 피해자로서는 위 형사사건의 항소심에서 유죄 판결을 한 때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불법행위 가해자를 현실적이고 구체적으로 인식하였다고 봄이 상당하다고 한 사례도 있습니다. 이런 특별한 사례가 아니라면은 형사소추 여부라든지 하는 것들이 소멸시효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사건에서는 이런 특별한 사정이 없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질문자가 책임보험에 의한 보험금을 수령하였을 때 이미 사고로 인한 손해 및 가해자를 알았다고 보이고 그 시점으로부터 3년이 경과됨으로써 소멸시효가 완성되었다고 볼 가능성이 많아 보입니다.